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 일 제의 예식 다음 토요일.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. 루카 오 장 삼십이 절. 우리 모두가 세례 때 받은 성부의 사랑은 우리 마음에 붙은 불꽃으로서 기도와 사랑을 통해 자라나야만 합니다. 교황 프란치스코 말씀. 당신이 알고자 하는 진리의 빛 속에서 살아가십시오. 목적지까지 가는 길을 아는 것만으로 충분치 않고 그 길을 따라 걷는 것이 필요합니다. 하느님께서 여러분의 책장을 비추어 주셨으니 이제 그것을 읽는 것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. 성 사르벨리오 마클루프. 평화는 진보할 숙명입니다. 평화는 근대 문명이 성취한 위대한 업적들이 목표로 하던 바입니다. 성 바오로 육 세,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 일 제삼 차 담화.